가짜 보수 정당 안에서 진짜 보수 활동해 보려고 노력하다가 사실상 쫓겨난 김상욱 의원 어디 있어요? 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음, 고맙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예.
반갑습니다. 국민이 도구가 아니라 국민이 정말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 만들 대통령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김용남 전 의원이 함께 해 주시겠다고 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저는 보수 정당을 포기한 국민의힘 출신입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저의 지지 의사를 명백히 밝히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한편 됐으니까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민주당 안에서 합리적 보수.
안녕하세요. 우리 재명이 잘 부탁해요. 화이팅! 유월 삼 일 재명이 부탁합니다. 재명이 부탁합니다. 반갑습니다.